예를 들어서 sx가 뭐 1부터 뭐 a부터 x까지라고 할게. 여기 뭐 ft dt 이렇게 있다고 쳐봐. 그런데 내가 이 식을 미분하고 싶어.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? 얘가 어떻게 되냐면 우선 적분을 하면 fx에다가 아, ft죠. Ft에다가 우리 이렇게 되잖아. 그죠? A부터 x까지. 그러면 우리 fx-fa잖아. 그러면 이제 이게 sx라는 거잖아. 현재 얘를 갖다가 이제 적분한 거니까. 그럼 미분해. 그럼 요건 미분하면 fx라는 거 아시죠? 이건 상수잖아. 그러니까 없어지잖아. 그쵸? 그러니까 얘를 미분한다. 즉 이걸 미분한다라는 건 얘가 여기 풍덩 들어간다. 이런 의미로 해석하자고. 따라서 여기가 상수고 여기가 변수 x잖아요. 그죠? 그럼 이거 미분하면 얘 미분하면 fx야. 그죠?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. X, 2x 플러스 1 이렇게. F1은 얼마입니까? 그러면 3이 되겠죠. 그죠?